수면은 자궁 건강과 면역력 회복 그리고 성장에 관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내장 기능이 활발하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시간, 자연 치유력이 극대화되는 시간이 바로 수면 시간인데요. 잠이 들면 우리 몸은 긴장이 풀리고 외부에서의 자극은 거의 없는 상태가 되어 내부의 기능 점검에 에너지를 쓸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잠을 깊이 잘수록 우리 몸은 이런 기능이 더 활발해지는데요. 특히나 여성의 자궁과 난소의 중요한 성장의 시간, 회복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난소 기능이 좋아지고 자궁 내막의 상태가 좋아지려면 숙면이 필수입니다. 숙면을 위한 몇 가지 방법들을 설명해 보면 첫 번째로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신욕이나 족욕 또한 좋고 릴렉스 해줄 아로마 오일이나 탕목욕을 하셔도 좋습니다. 머리를 감는다면 축축한 상태로 잠들지 않도록 잘 말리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 수면 시에 피부 촉감이 좋고 땀을 잘 흡수하는 천연 소재로 된 침구와 잠옷이 좋습니다. 면이나 마 종류의 소재로 된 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잠을 방해하는 요소를 주변에서 제거하셔야 합니다. 밝은 조명이나 TV, 핸드폰의 불빛도 좋지 않습니다. 가급적 잠자기 전에 전자기기를 멀리하는 것이 좋은데 알고 계시겠지만 실천하기 쉽지 않으시죠? 한의원에서도 치료 시에 휴대폰을 잠시 놓고 릴렉스하는 것을 권해드리는 편인데 이것도 잘 못 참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도 자기 전에는 멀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는 복부나 손발이 차가운 분은 핫팩을 이불 속에 넣어 따뜻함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복부에 30분씩 핫팩을 올리고 잠에 드시기를 한의원 난임 환자분들에게 항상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몸이 차거나 춥게 느껴진다면 따뜻한 차나 우유 한 잔도 좋습니다. 다 아는 방법이고 처음 듣는 얘기는 아니실 텐데 아직도 실천에 옮기지 않고 있다면 오늘부터 일주일에 한 개씩 한 개씩 실천에 옮겨보시면 좋겠습니다.